안녕하십니까, 장인수 기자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유튜브 이십만을 꿈꾸고 있습니다. 예.
아, 또 아, 이거 뭐야?
아, 아, 최욱 형님, 아, 최욱 형님 사랑해요.
아, 진짜.
아니, 제가 이제 한 달 휴가 갔다 왔는데 공지욱 기자가 그새 채널 만들어서 이십만을 돌파했더라고요.
아, 어, 어, 지욱이는 지금 잘하고 있죠.
예. 제가, 제가 십구만이거든요.
야.
<laughs> 예.
어,
어.
여러분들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근데 제가 알기로는 분명히 다른 방송에 나가셔가지고 아우 나는 근데 형님까지 진짜 못하겠다 이러셨던 걸로 내가 와, 저거 만들어
어, 아, 그래.
제가
오셨네.
어.
오늘 가랑이도 길 수 있습니다.
야, 이거 뭐야?
<laughs> 여기 한 번만, 여기 한 번만 서주시면 제가
야, 아, 인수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랑이는 다음번에 기는 걸로.
네, 다음번에 하겠습니다.
예.
제가 우울할 때 여기 한번 좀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유튜브 저널리스트 채널 많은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십구만 명입니다.
와, 십구만
아, 예.
십구만 명.
명.
네.
<laughs>
아, 굉장히 많이 급한가 보네. 많이 급한가 봐.
제가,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굉장히. 네.
네.
엠비씨 사표 내고 나온 거 후회한 적 없냐.
아, 맞아.
음.
오늘 처음으로 후회되려고 그러네. <laughs>